인기그룹 동방신기가 요즘 최고의 아이돌 스타임을 또 한 번 과시했습니다. 이번엔 의류 모델이 돼서 또 한편의 광고 홈런을 날렸는데요. 그 현장 함께 가시죠. 촬영을 앞두고 각자 포즈 연구라도 하듯 진지한 모습인데요. 그 와중에도 와이드 카메라 보이자 반갑게 맞아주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동방신기와 함께 엠넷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동방신기입니다.
지금 저희는 지금 의류 촬영하러 왔죠? 네, 왔는데 아, 무척 떨리지만 참 기대돼요. 처음 찍는 의류 촬영이라서.
반가워요.
좀 특이하게 아카펠라로 인사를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라고 할까요, 그냥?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날은 꽃미남의 미소년 이미지를 벗어나서 좀 더 성숙한 다섯 남자의 모습인데요. 촬영에 들어가니까 강한 카리스마까지 느껴지는 게 분위기가 멋집니다.
촬영한 거 마음에 들어요?
아, 지금 방금 촬영한 거요? 네. 네, 이건데. 네, 이건데 잘 모르겠어요.
평소랑 다르게 너무 분위기 잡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죠? 분위기, 예, 약간 좀 더 성숙된 면으로 찍은 게 이번 컨셉이어서 예, 아무래도 그렇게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예.
아까 윤호 씨 보니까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던데요?
네? 저요? 아, 쑥스러워. <laughs> 네. 아, 저요?
하나, 둘, 셋.
아, 쑥스러워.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 표정에 이어 이번에는 재중 씨가 팔굽혀펴기를 하며 멋진 근육을 자랑에 나섰는데요. 이어서 유천 씨도 멋진 근육을 드러내며 그동안 옷 속에 숨어있던 동방신기의 멋진 근육들이 공개가 됐습니다. 얼굴만 잘생긴 줄 알았더니 동방신기 몸짱이기까지 하죠?
야, 야, 잼잼파들이구나, 잼잼파.
잼, 이걸 잼잼이라고요?
어, 잼잼이지.
아, 힘주니까 팔 아파.
야, 너 저릴라.
이어서 윤호, 준수 두 멤버의 촬영인데요. 두 사람의 분위기도 만만치 않게 터프한 가운데 이 두 사람한테는 쫓아야 할 준비된 모델이 있었습니다. 바로 어셔입니다.
아까 있는 거 해.
안 돼요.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
예! 아, 정말 간지럽습니다. 이 누나가 간지러워요.
동방신기 멤버 중에 제일 곱상하다고 해야 하나요? 유천 씨도 이날은 핏줄이 불뚝 솟은 멋진 근육을 자랑하며 색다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잠시 후에는 여자 이효리로 변신을 합니다.
최고 인기를 누리시는 분들은 다 휴대폰 광고를 찍었어요. 탐나지 않으시는가요?
네, 탐납니다.
선배들이 찍으신 그 씨에프 한번 패러디 해볼까요?
이효리 선배님을 제가 하고요.
예, 저 이서진. 자, 이 핸드폰이죠?
예.
야, 자, 따라를 해주세요. 나 지금 작업 중이야. 뭐야? 항상 최고보다도 최선을 향해 달려가는 그룹 동방신기, 예, 후속곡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와이드 연예 뉴스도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동방신기는 그것보다 좀 더 많이 사랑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그럼 지금까지 동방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이드 연예 뉴스 시청자 여러분 사랑해요.
최고의 사랑을 받고 있는 멋진 다섯 남자 동방신기와 함께했는데요. 앞으로도 자주 만나길 바랄게요.